차트를 볼게요. 이제 어제 여기, 여기서 시장가 롱을 칠만 팔천구백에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분할 익절을 하고, 어제 영상, <clears throat> 영상에서 얘기했던 게 여기까지 떨어지면 안 된다. 여기서 그리고 여기서 롱을 보겠다 하고 기회를 주나 안 주나 이렇게 기다렸어요. 여기까지 아무것도 모-, 안 보였어요. 그냥 익절 한 두 번, 여기 세 번 나가고 소액으로 잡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얘네가 힌트를 줬어요. 이거를 잡아먹었을 때 여기서부터 또 롱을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이더리움, 비트코인 둘 다. 이더리움은 정확히 여기서 들어갔어요. 그래서 여기 고점에서, 아니 그 어디야, 천구백삼십, 천구백삼십, 음. 여기서 일 차 익절, 이 차 익절하고 그대로 여기, 여기에서 이제 스탑 상태에서 스탑이 이제 나가기 직전인데, 어, 도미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상황을 좀 얘기를 하면, 비트코인도 저는 여기서 잡은 거, 여기서 한 두세 번 들어갔어요. 그 팔만 이천오백에서 팔만 삼천육백. 저는 여기까지는 칠 거라고 봤거든요. 그래서 팔만 삼천육백. 어제 영상에서도 딱 여기까지 쳐줬어요. 여기까지 오십 퍼센트를 턴 상태고, 나머지 이제 홀딩. 근데 지금은 스탑을 여기로 다 바꾼 상황이에요. 여기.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고 있냐, 저는 여기 안 깨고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올라갈 거고, 이제 여기 내려올 이유 없어요. 여기 내려오면 이제 밀릴 거라고 봐요. 내려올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될 거라고 봐요. 그 다음에 어제도 여기 내려오면 안 된다. 여기 내려오면 이렇게 될 거다. 결국에 지-, 여기까지 안 왔죠. 지금도 똑같아요. 지금은, 어, 여기까지는 허용 범위인데 여기를 따면 안 돼요. 요, 이렇게 따면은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떨어질 거예요. 근데 이더리움은 저는 여기까지 떨어질 거라고 보고 있어요. 둘이 차트가 달라요. 그래서 지금 어제 테더 언급을 못했는데 테더 때문에 많은 힌트를 얻었던 건데, 일단은 테더 목표가 여기였어요. 여기 도달하는 거. 그래서 요때까지 계속 롱을 보고 이걸 계산해보면 대충 이제 팔만 삼천 원까지 가겠다. 이백에서 육백까지 봤는데, 지금 아직까지는 엄청 명확하게 보이진 않는데 제가 봤을 때는 올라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올라갈 것 같냐면, 여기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것 같아요. 올라가서 여기에 여기까지 도달하고 여기서 떨어질 거라고 보고 있어요. 떨어지거나 뭐 여기서 횡보를 하거나. 근데 이게 여기서 좀 횡보를 하다가 올라갈 수 있는데 여기 있죠. 여기 이제 꼬리로는 뭐 어디까지 찌를, 찌를 수 있는데 여기 안 깰 거라고 보고 있어요. 여기 안 깨고 여기서 똑같이 힌트를 얻으면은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어제 시장이 너무 좋은 기회를 줬어요. 이게 밀집 하락이 없고 이거를 밀집 주문으로 집어삼켰을 때 그냥 여기서 시장가 때려도 돼요. 근데 여기 안에 들어와서 여기 삼 분봉으로도 오 분봉으로도 가능했던 매매였고 결국에 기회를 줬어요. 이게 시장이 기회를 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손익비나 이런 게. 근데 여기서 이게 나온 후로는 이제 여기 밑으로 내려갈 이유가 없어요. 여기 밑으로. 그 다음에 여기 살렸을 땐 여기 밑으로 내려, 내려갈 이유가 없고 스탑을 점점 높이면서 계속 들어갔는데 결과론적으로는 잘 했고, 체인링크도 여기에서 일단 매수한 거는 저는 계속 냅둘 생각인데 일 차 익절만 나간 상태예요. 여기서 일 차 익절, 여기가 두 번째 익절이고 그 다음에 계속 홀딩할 생각인데 저는 이게 지금 불반등이 나올 거라고 바라지도 않고 예상도 안 하고 여기서 놀아도 된다고 생각해요. 이 레인지 내에서. 그래서 뭔가 확실히 보일 때 또 들어갈 생각인데 지금 소액으로만. 에이브는 여기 기다리고 있다. 결국에 올 거라고 보고 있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갔다가 이렇게 갈 수 있고 이렇게 갈 수 있다. 그래서 여기에 오면 롱을 좀 도전을 해볼 생각이다, 지금은. 그래서 지금 테더가 저는 조금만 몇 가지가 보이면 지금 여기를 따러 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여기를 딱 여기 이 구간에서 뭔가 보여줘야 돼요. 아, 그러면은 얘가 여기서 지지를 받고 이게 아니라 여기를 따러 가겠구나. 그럼 비트코인 여기를 따러 가겠구나가 보이겠죠. 계속 주시하면서 최대한 빨리 눈치를 채볼 거예요. 그래서 어, 결과론적으로 이 구간이 여기 보면 최고점을 만들어냈어요. 단기. 그 다음에 여기만 나-, 냅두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지금 여기가 정말 매력적인 숏자리거든요. 어떻게 보면. 근데 한 번 더 마지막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 여기서 비비다가 이렇게 빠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 저점이 어쩌면 나왔을 수도 있다라고 보는데, 왜냐면 알트들 몇 가, 어제도 이제 얘기했, 알트들 몇 개는 저점이 나온 것 같긴 한데 도미 때문에 비트는 살려도 얘네들은 조금 더 뺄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더리움은 지금 제가 여기를 보고 있어요.
원래 지정가를 잘 안 거는데 여기 들어오면 지정가를 걸 거예요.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는 제가 무슨 짓을 해도 안 물릴 수 있다라고 보고, 저는 지정가를 거의 뭐 한 씨디 이십분의 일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서 밑구간을 잡아놓고 여기서 이제 확실히 이제 올라가겠다 싶을 때 그때 본격적으로 시드를 투입을 하겠죠. 그게 보-, 확인 매매로. 근데 다 왔어요. 이게 이렇게 갈 거예요. 시간을 좀 끌더라도. 그리고 그 이제 알, 비트를 이제는 저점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알트들이 이전에는 비트가 여기가 저점이 될 수 있겠다라고 봤지만 알트들이 그만큼 안 빠졌기 때문에 저도 여기서 저점이 안 나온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던 거고, 비트는 깨져도 상관이 없다. 이더는 여기가 깨지면 이만 삼십이 깨지면 여기가 고속도로처럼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참 애매했더라고 얘기를 한 건데, 또 여기서부터 십 퍼센트 이상 밀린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은 저는 이제 어제 영상이랑 똑같이 여기가 저점이 되거나 이미 저점이 나왔다라고 보는데, 단기적으로는 저는 여기를 딸 거, 딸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서 여기서 롱각을 좀 볼 거예요. 여기, 여기를 내려올 이유가 전혀 없어요. 여기, 여기만 기억하면 되는데, 여기가 깨지면은 백 퍼센트는 없겠지만 여기가 깨지면은 꼬리로는 살짝 깰 수는 있다라고 보는데, 몸통으로 깨면은 이게 이렇게 될 거예요. 다시 또 내려가서 여기서 횡보를 하든. 근데 웬만하면 꼬리로도 찌르면 안 된다라고 봐요. 그럴 이유가 없어요. 그 전에 살릴 거예요. 만약에 이걸 올리려는 주체가 있으면. 여기 내려올 이유가 전혀 없다. 여기 사-, 추세를 만들, 올릴 거면. 그래서 이런 추세도 만들어지겠죠. 채널이. 그래서 일단 여기서 천천히, 오늘도 이때 이 너무 좋은 모양새처럼 여기서 기회를 좀 주면 너무 행복하게 또 진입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지금은 확률상 여기를 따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여기가 집어삼켜져 버리면은 저는, 음, 여기를 목표로 숏, 숏만 칠 거예요. 또 어제 영상에 얘기했듯이 이게 더 내려왔다. 여기서 숏 들어갔을 거야 아마. 근데 지금도, 지금도 여기가 깨지면 이때부터는 본격적으로 숏만 볼 거예요. 여기를 목표로 마지막 여기 또는 여기 근처 여기. 근데 요거는 기회를 좀 줘야 될 건데, 여기는 백 퍼센트 따요. 여기, 여기 가면 엄청 높은 확률로 여기는 딸 건데, 이게 이렇게 일자로 따버리면은 탈 기회를 안 주겠죠. 근데 여기서 지지받는 척 했을 때 여기가 기회예요. 여기, 여기, 그 다음 마지막 여기, 그리고 여기까지 노려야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는 서-, 현물보다 선물이 훨씬 쉬워요. 다 확인해서 들어가니까. 그래서 아무튼 지금은 저, 저의 생각은 여기를 안 깨고 요, 요 근처에서 여기를 따라간다. 그리고 여기 매물대 있죠. 팔만 오천육백 여기 여기 도전하러 간다. 저는 그 가능성이 제일 높아 보여요. 하고 떨어지든 뭐하든 한다. 이더리움은 건드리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도미 때문에. 도미가 지금 빅 롱이 나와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굳이 이더리움은 비트만 해도 돼요. 이더리움은 지금 건들 필요 없어요. 건들 필요 없고, 음, 들어간다면 소액으로 요 정도 여기. 근데 굳이 저는 이더는 이제 안 잡을 것 같아요. 비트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오늘도 롱을 보고 있다. 여기가 깨지면 숏만 볼 거다. 기회를 준다면 숏을 타서 여기, 여기, 여기를 목표로 둘 거다.